안녕하세요. 저는
응.
슈미의 실험실 활동을 하고 있는 슈미입니다. 제 휴대폰을 새로 샀어요. 그런데 제 휴대폰에서는 첫 영상이겠죠? 그냥 첫 영상 같이 할게요. 그냥. 안녕하세요. 슈미입니다. 오늘은 그 사진을 이거 받았는데 이거를 뽑은 건데 이거를 보여드릴게요.
아니야, 우리 둘이 먹어.
구체적으로 설명할 건데 이게 워너원 사진이에요. 일단 첫 번째 장입니다. 일단 여기에 이게 누구였지? 생각은 안 나지만 여기 있고요. 생각 안 나요. 아는 애들만 말할게요. 아는 강다니엘, 옹성우 잘 모르겠고 박지훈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지훈인데요.
아니, 됐어. 나 바느질 할게.
박지훈은 좀 귀여워서 좋아해요.
이거 뭐 다 마무리해고.
강다니엘도 좀 좋아하긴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박지훈은 있고요. 두 번째 옹성우 있고요. 세 번째는 강다니엘입니다. 강다니엘 같은 좀 아는데 강다니엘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강다니엘. 세 번째, 아이, 이름을 말해버렸지만 괜찮았겠죠 뭐. 이게 라이간린이네요. 여기가 라이간린. 린이 써져 있어서 알았습니다. 초점이 잘 안 보이는데. 진짜. 보이시나요? 라이간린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라이간린 있고요. 라이간린은 이렇게 찍어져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확대를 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, 강다니엘입니다. 강다니엘, 하하, 믿기지가 않네요. 옹성우 같아요. 자, 마지막이네 이게. 좀 이거 너무 좀 적은 것 같아서 제가 제 액체괴물과 선물 개봉기 해보겠습니다. 자,
있잖아.
응?
아까 반장 아저씨가 두 번이나 왔다 갔는데 돈이 한 푼도 없어가지고 물세 받으러 올 것 같아가지고 수영이랑
일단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어요.
그래서 내가 나중에 돈 찾아갖고 와갖고 물세를 줬는데 얼마 나왔게? 어우, 무슨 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반장비인가 그거까지 해갖고 7만 5천 원 나왔어.
그치. 어떻게 세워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
수영장도 안 했잖아.
응?
수영장도 안 했는데 7만 5천 원 나왔다고.
이렇게 해야 되나?
나왔으니까 다 나왔지.
이렇게 해볼게요.
1년에 7만 5천인데.
아니, 1년에 7만 5천 원이면 반장비까지 해서 많은 돈은 아니지.
일단
얼마였지 작년엔?
선물을 이렇게. 이거는 가릴게요.
어떤 게 쌀라나? 저게 쌀라나? 저게
이거 아는 언니가 준 건데, 내가 너를 사모한다. 땡땡 이거 슈미 거. 일단 물티슈를 비장으로 준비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선물 개봉기에서 이상한 게 나오진 않을 거고. 한 개 더 액계 만진다 했죠? 이 진주 괴물이라고 좀 오래되진 않았는데 이거 만질 때 손을 잘 못 들까봐 준비했고요. 아이폼도 만져볼게요. 아이폼은 제가 잠깐만요. 그리고 또 소개할 게 하나 있네요. 이거가 사진들을 4개가 있어요. 한 명 아는 애들 중에 한 명한테 하나를 팔았는데요. 일단 이거는 아이더. 이미 기간은 지난 것 같아요. 팬사인회에 대한 건데 이거는 제가 한 거라서 이렇게 팬사인회가 이렇게 아이더 여기 있고요. 여기는 워너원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박지훈 있는데 박지훈이 여기 어디 갔니? 여기 보시면은 아이더 딱 보시면 아이더 확대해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아이더 소리 보이시나? 마크가 보이세요? 여기 이렇게 마크가 있죠? 이 아이더 마크. 그리고 강다니엘 얼굴 보시면 알고, 이 아래도 다니엘이라고 다니엘이 써놨습니다. 이렇게 사인도 해놨고요.
된장찌개 두부 넣어주면 많이 먹을 거야?
그리고 초점. 엉덩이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아이더. 내 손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아이더 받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옹성우입니다. 옹성우 딱 여기는 보이니까 설명은 안 할게요. 옹성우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은원 옹성우. 그 다음은 재환이네요. 여기 안에 옷도 보시면은 아이더예요. 아이더에다가 여기 밖에 옷도 아이더예요. 이렇게 초점 맞춰서 36까지는 되네. 원원 재환 이라고 써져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 재료 이거 물티슈 다시 설명할게요. 물티슈 한번 준비해봤고 이렇게 아이폼 준비했고요. 젤리 진주괴물 선물 개봉기까지 이렇게 사모한다 이라고 써져 있는 거. 그리고 일단 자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제가 그 스크래퍼가 없어서요 이거를 준비했는데 대비로 여기 자 한 개 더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알파벳 이거는 잘 이렇게 구부러지는데 이런 거는 잘 안 구부러져요. 보세요. 잘 구부러지는 거. 그렇죠. 이거 준비했고요. 이렇게 이 안에 나와라! 이렇게 보시면은 점토가 있습니다. 점토가 이렇게. 그리고 점토랑 이 우유를 준비했습니다. 우유는 한 10ml 정도네요. 10ml 정도네요.
형식이가 상인의 회장이라며.
자, 시작해볼게요.
회장이라며. 형식이가.
일단 이게 선물 개봉기는 잘 그런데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름이 다 써져 있어서 선물 개봉기 말고 다른 거 할게요. 그냥 선물 개봉기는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괴물을 보여드릴게요.
일단 이게 진주 괴물이에요. 아유, 이거 들어가 있네. 이런 거는 저 빼는데 잘 빼고 있긴 한데 들어갔네요. 됐다. 이게 기본입니다. 기본. 진주 들어간 기본인데 소리.